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강우석입니다. 오늘은 시험 준비 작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글 바탕화면에 있는 거 더블 클릭해서 열어주시고요. 처음에 여셨다면 새 문서 눌러서 새 문서로 들어와 줍니다. 자, 그 다음 제일 처음에 하셔야 되는 게 우리 쪽에 있는 메뉴로 이제 편집 용지 설정을 제일 처음에 하게 됩니다. 상단부에 우리 쪽 메뉴로 한 번만 클릭해서 이동해 주시고요. 왼쪽에 편집 용지 찾으셔서 클릭하신 다음에 우리는 위쪽과 머릿말, 꼬릿말 아래쪽은 10으로 지정을 하시고 왼쪽과 오른쪽은 11씩 지정을 합니다. 위쪽에 내려주셔가지고 화살표를 10으로 만드시고 머릿말도 10으로 만듭니다. 꼬릿말도 10으로 만드시고 아래쪽도 10으로 만듭니다. 왼쪽은 11로 내려주시면 되고요. 천천히 11 꼭 맞도록 맞춰주시고 오른쪽도 11로 맞춰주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셨다면 설정 버튼 눌러서 완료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 첫 번째 단계 편집 용지 설정은 완료가 되었고, 두 번째는 쪽 번호 매기기와 쪽 나누기 진행하겠습니다. 자, 1점 엔터 5번, 2점 엔터 5번 하시고 나서 첫 페이지 쪽 나누기, 역시 쪽에 있는 메뉴고요. 쪽 나누기만 딸깍 하셔서, 자, 이제는 3점 엔터 5번, 4점 엔터 5번 누르시고 또 마지막으로 쪽 나누기 한 번 더 진행하시고요. 자, 다 되셨다고 하면 화살표를 위로, 키보드 화살표를 위쪽으로 쭉 누르셔가지고, 자, 이렇게 1번으로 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셨다고 하면 우리는 여기 저장하기, 세 번째 단계 저장하기를 할 건데요. 저장하기는 여기 왼쪽에 보시면 이제 단축 메뉴 중에 세 번째 디스켓 모양이라고 합니다. 자, 보시면 여기 저장하기가 있는데 왼쪽과 오른쪽이 있어요. 하실 때는 보통은 다 그림을 누릅니다. 자, 그림을 누르시고, 자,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기라고 창이 뜨시게 될 건데요. 자, 그때 여러분 하실 때 왼쪽에 보면 문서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ITQ는 따닥 더블 클릭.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준비되셨다면 문서에 ITQ로 끝내주면 되고요. 자, 이름을 한 번만 딸깍 하시고 이렇게 됐다면 숫자만 1, 2, 3, 4, 5, 6, 7, 8 빼기 여러분 이름만 작성을 하셔가지고요. 그 다음에 저장 버튼 누르게 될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첫 번째 시험 준비 작업이 모두 완료가 됩니다. 자, 하실 때 최종적으로 저 위에 저기 제목 표시줄 쪽에 빈 문서가 아닌 여러분 수험번호와 이름이 나타나게 되면 모두 작업이 완료가 됩니다. 자, 그리고 참고로 저장하실 때, 저장하시기 누를 때, 저장을 눌렀을 때 아까 이름을 적고 1, 2, 3, 4, 5, 6, 7, 8 적고 여러분 이름 적었을 때요. 이때 저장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바꾸시겠습니까? 라고 뜰 수가 있어요. 그때는 예 눌러가지고 저장을 덮어쓰기, 바꾸시게 덮어서 여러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확인 버튼 눌러서 이렇게 완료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장하기는 한 번만 해주시면 되는데요. 저장하기 하실 때 아까처럼 덮어쓰기라고 나오신다면 꼭 한 번 더 덮어쓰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시험 준비 작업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